카리스마 넘치는 남자 U-know Yoonho, 분위기 있는 가을 남자로 변신했는데요. 그의 색다른 매력에 빠져보시죠.
유노윤호입니다. 네, 오랜만에 봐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네. 왠지 소풍 온 느낌 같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유노윤호의 화보 촬영장, 사람들의 관심이 무척 뜨거웠는데요. 자전거 타기쯤은 기본! 무심한 듯 지적인 표정도 거뜬 여심을 사로잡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예뻐요, 옷이.
네. 네. 아, 오늘 American classic 어, preppy look이라고요? 네. 뭐라고요? Preppy예요? Pretty가 아니라 preppy? 아, 알았어요.
오늘 컨셉이 뭐예요?
네, 오늘 American classic preppy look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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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프로 부족해서 더 매력적이에요.
이상형이 제가 듣기로는 좀 특이해요.
네.
어른을 공경하는 예의 바른 여자분이 좋다고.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근데 또 다른 데 인터뷰를 보니까 전지현 씨가 좋다고.
<laughs> 네, 아무래도 어른분들을 이렇게 공경할 줄 알면 그만큼 여유스러운 마음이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어, 그런 점도 좋은데 이제 엽기적인 그녀에 나온 이게 전지현 씨가 그때 연기하셨던 그런 캐릭터를 되게 좋아해요.
음. 네. 음.
왜냐면 저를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여자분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연상을 사귀어본 적 있어요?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컨트롤 잘하는 편이었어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 인기를 포기할래요? 여자친구를 포기할래요?
둘 다 지키면 안 될까요? <laughs>
욕심 많은 남자 유노윤호, 역시 일할 때도 완벽을 추구하는 모습인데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흠잡을 데 없습니다.
카메라가 생각보다 많아요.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
어딜 보세요? 저만 보라고요. 여기요, 여기. 가을 남자의 필수 아이템이죠. 트렌치코트와 중절모로 한껏 멋을 낸 유노윤호. 근데 제가 옥에 티를
그러니까
네.
발견했어요.
양말이 빨간색이에요.
여기는 빨간색이고요.
네.
여기는 초록색이에요.
아, 그러네요.
네. 네.
뭐 크리스마스 컨셉이에요.
네, preppy look입니다.
아니, 그것보다도 약간 cute한 느낌을 강조를 하셔서, 네, 그러셨던 것 같아요. 네.
본인이 오늘 cute하다고 생각하세요?
원래 성격이 cute한 성격은 아니고요.
네.
<laughs>
그럼 우리 컨셉에 맞게 cute한 표정 하나만 지어주죠. <laughs> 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
하나, 둘, 셋.
오늘 누나 팬클럽 회원이 더 늘었습니다. 유노윤호 씨 하면 또 깜찍함 뒤에 숨겨진 카리스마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뮤지컬에서 황태자 역을 맡아 그 끼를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첫 도전인 만큼 힘든 점도 있었을 텐데요.
너무나 다들 잘 챙겨주시고 그다음에 너무 재밌어요.
음.
제가 그러니까 뮤지컬을 하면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다 선배님들도 다 뮤지컬 뮤지컬 하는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끼고.
딱 그냥 넘버, 황태자 넘버 하나만.
아무것도 난 몰랐어. 하늘이 파랗단 것도 내가 막 뭐 이 정도인데 <clears throat> 네.
잘하죠? 역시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가수 U-know Yoonho. 얼마 전 엘에이에서 소속사 식구들과 함께 콘서트를 가졌는데요. 인종도 나이도 불문한 관객들의 호응이 정말 엄청났다고 합니다. 그때 감회를 물어봤습니다.
아직도 잊지 않고 되게 열렬히 반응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기분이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이제 후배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유노윤호 씨.
네, 많이 생겼죠. 네.
어때요?
애들 귀엽죠. 네.
<laughs>
<laughs> 때로는 자극제가 되기도 하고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 정말 잘하시거든요.
아니요, 그냥
되게 칭찬에 약하, 약해요.
아, 예, 예, 진짜 많이 나.
부끄러움 되게 많이 타시네요. 어, 근데 진짜 멋있어요.
예. 아, 아니, 하지 마세요.
<laughs> 막 이래요?
<laughs> 환절기 조심하고요. 유노윤호 화이팅!
유노윤호 화이팅! 화이팅!
네, 앞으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또 만나요.